가자. 한동안 못 찍고 있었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 대자연이.
哎，我们啊，我们要下去排吗？好累哦，你要不要下去排那个函馆山拍一下？不要。你要吗？不要，我们就坐。
입이 떡 벌어집니다. 입이 떡, 와. 이게 포토스팟인 것 같고 진짜 말도 안 되게 예뻐요. 제가 알기론 여기 하코다테가 이렇게 산 전경이 올라오면 바다, 그리고 여기가 지형, 저쪽이 다시 바다 해가지고 샌드위치 형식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 지형을 찍고 싶은데
旅客请注意，预计今天函馆山山顶展望 台将会非常拥挤，尤其是从函馆山山顶下山的索道，可能需要等待四十分钟以 上才能 乘车。
일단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고, 와, 근데 진짜 그냥 너무 예쁘네. 일단은 한국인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 또 내려갈 수 있구나. 아, 저기로 가면은 그게 보이겠네요. 와, 진짜. 근데 여기서는 왜 사진을 안 찍을까? 애기다. 귀여워. 참 저기가 너무 예쁘네. 이 양항에서 저기까지 이어지는 이 불빛 불빛 하나하나가 켜지고 있는 게 너무 예쁘고, 비록 지금 안개가 좀 껴있지만 바다는 다 보이니까 오히려 그게 더 운치 있어요. 코코아 딱 한잔 하고 싶긴 한데 애기가, 애기가 너무 귀여워.
산, 바다, <laughs> 자연보다 애기를 더 보게 되네. 근데 애기는 부모님이 어디 가셨을까? 살짝 걱정이 되네요. 발자국을 찍어볼게요. 신발이 장화가 아닌데? 야! 오! <laughs> 오! 와, 진짜 깊숙이 들어간다. 제 발자국 두 개. 살짝 내 발자국만 보이게 하고 싶어. 됐다. 찰칵. 와우. 진짜, 진짜. 야, 이거구나. 이게 그거네요. 산 지형상이 여기도 길 있네? 와, 미쳤다, 미쳤어, 진짜. 지금 저 혼자밖에 없는데. 와, 이거는 야경을 봐야겠어요. 이거는 뻐겨가지고 최대한 뽕 뽑다가 가겠습니다. 만 팔천 원. 근데 여기를 걸어오는 사람도 있다는데 걸어올 수가 없던데 보니까. 일단 여기까지 좀 더 보여드리고 이따 야경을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안녕. 바다가 출렁거리는 게 안 느껴져요. 뭔가 다 얼어있는 그런 느낌? 그쵸? 다 얼어있는 그림 같은 그런 느낌. 실제로 밑에서 보면 하나도 안 얼어있거든요. 다 잘 흐르고 출렁출렁거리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야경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 불빛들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진짜 하코다테산 오게 되시면 꼭 이 한 네 시 반쯤에 오셔서 다섯 시가 일몰이거든요. 딱 이 해 질 때쯤에 오셔가지고 요요요요요 불빛들이 하나하나씩 켜지는 이 아름다운 광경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정말 정말 예뻐요.
<laughs> 와, 여기구나. 찾았어, 찾았어요. 여기에요. 샌드위치 형식으로 바다와 바다 사이에 지형이 있는. 진짜 불빛들이 너무 예뻐요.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요, 지금. 진짜 예쁩니다. 저기 달 하나 있고. 이따 야경으로 또 다시 돌아올게요. 저기 지금 여기가 우연찮게도 후지산 같아. 너무 억진가? 후지산인데 누가 봐도? 그죠? 여기 봐봐요, 이렇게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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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후지산인데? 지금 추워가지고 제가 정신이 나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, 후지산에 왔습니다. 후지산이 그렇게 큰데 안 보이겠습니까? 홋카이도에서 후지산이 안 보이겠습니까? 당연히 보이죠. 많이 어두워졌네요? 하, 근데 여기로 다시 올 자신 없을 것 같고, 하, 일단 안서 씨 코코아든 커피든 빨리 마셔야 좀 하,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, 일단 안으로 들어갑니다. 더 이상 여기는 있을 수가 없어요. No drone. 예. 오시는 분은 참고하세요. 드론은 안 된다고 하네요. 와, 진짜, 진짜. 개 추워요, 진짜. 와, 진짜. 아, 여기 망경 있나봐요. 네. 망경 있는 것 같은데, 망경이 뭐, 써가야 돼요. 뒤질 것 같아, 진짜. 네, 이따 보시죠. 아니, 무슨, 밖에 아이스크림밖에 안 팔아가지고, 뭐 한국도 아니고 얼죽한 마냥 다행히 따뜻한 음료를 찾았습니다. 아니, 어케 봐. 이걸 어케 봐요, 야경을. 아니, 미친. 그냥 산, 그냥 인해 전술인데요, 그냥. 안 되겠다. 아까 그 비밀 스팟으로 가시죠, 여러분. 자리를 찾았는데 셀카봉을 장착해볼게요.
근데 직접은 잘 안 보이니까 아까 거기로 내려가 봅시다. 아까 거기서 어떻게 가느냐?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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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면 됩니다. 저는 남들과 보법이 다릅니다, 여러분. 남들은 수천 명이 모여있는 곳에서 야경을 보고 싶어 쩔쩔매겠지만 저는 혼자 보러 갑니다. 저만이 알고 있는 스팟으로. 이 하코다테산이, 하코다테산이 세계 삼 대 야경이라고 합니다, 여러분. 홍콩, 그리고 나폴리, 그 다음이 일본. 순위가 있는 게 아니고 홍콩, 나폴리, 일본. 이 세 개의 도시의 이런 야경이 삼 대 야경이라고 하는데, 삼 대 야경 중에 하나가 하코다테산, 하코다테산 전망대. 예뻐요. 와, 옛날에 터키 갔을 때도 한번 높이 높이 올라가서 이런 눈 덮인 설산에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, 거기는 그냥 바다만 있었다면 여기는 바다 플러스 이 도시가 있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진짜. 근데 예쁘면은 내일도 오고 모레도 오고 하려고 했는데 한 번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. 추워서 그런가? 여기 여기죠, 여기. 카메라에 잘 안 담긴 것 같아. 실제로 보면 훨씬 예뻐요. 와, 진짜. 하, 여러분 위에서 볼 필요 없어요. 저기서 고생해 가면 볼 필요 없습니다. 여기 오면은 저 혼자밖에 없어요, 지금. 저기 한 팀 올라오신 분 빼고 저 혼자밖에 없어요. 비행기. 비행기 보이시나요? 와, 진짜 예쁘다. 아, 근데 이거는 다시 올만한 것 같아요. 방금 전까지만 해도 제가 한 번 오면 족하다고 했는데, 이거는 마지막 날에 시간 여유되면은 삿포로로 떠나기 전에 십 일이죠. 십 일 저녁, 내일 모레 한 번 더 올만한 것 같아요. 너무 예쁩니다, 진짜. 제가 알기로는 한쪽은 양항이고 한쪽은 인공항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한쪽은 인조적으로 만들어진 항만인데 한쪽은 양항이라고 해서 천연으로 만들어진 항구죠.
근데 어느 쪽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. 네. 특히 저 오각형? 저기 되게 예쁘네요. 네. 그럼 저는 조금 더 여기서 하, 여기서 핫초코 좀 마시다가 안 보이긴 하는데 핫초코 좀 마시다가 좀 혼자 야경을 즐기다가 이따 내려가고 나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